여기 교통카드를 들어가시면 충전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 카드를 올려주고 여기 충전할 금액이 써있죠? 여기에 충전할 금액을 치고 입력을 누르면 여기서 충전이 돼요. 충전 완료 뜨고 그 잔액이 나와요. 그러면 확인을 누르면 그 현금 결제한 창처럼 그 현금 결제 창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 또 받은 금액을 입력하고 겐츠키를 누르면 결제가 완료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 위에 있는데 만 원을 주셨으면 그냥 만 원만 누르면 바로 충전이 돼서 취소를 할 수가 없으니까 신중하게 여기 금액에 써주시면 되고요. 습관적으로 계속 만 원만 누르다가 만 오천 원이나 뭐 이만 원을 하셨다 이랬을 때도 헷갈려가지고 이걸 눌러서 자동 충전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조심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카드 잔액 조회를 하시려면 여기 똑같이 카드를 올려놓고 여기 위에 카드 잔액 조회를 누르시면 오! 만 구천 원이나 있네요. 네, 만 구천 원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쉽죠? 또 여기 잔액 조회 그냥 들어가시면 바로 하실 수 있어요. 뜨죠? 어, 교통카드 환불은 똑같이 교통카드 들어가서 여기 환불 누르시고 교통카드는 환불이 전액 환불만 돼요. 근데 수수료가 오백 원이나 붙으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조회 똑같이 있고 환불하기 누르시면 바로 환불이 돼요. 그리고 돈을 주시면 됩니다. 교통카드로 결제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카드를 위에 올리시고 여기 물건에 바코드를 찍어줍니다. 여기 뜨시죠? 그러면 결제 선택 그래서 여기서 교통카드를 누르고 확인을 누르시면 바로 결제가 완료가 돼요. 쉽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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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